어, 오늘은 저희 아이피 컨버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이피 컨버터는 supply pressure가 이 점 사, 그래서 지금 supply를 이 점 사로 맞춰놨습니다. 이 점 사로 맞춰놓고 이제 이 아웃이 영에, 영에서 이 점 사 왔다 갔다 하면서 밸브 컨트롤을 유지합니다. 이 점 사일 때는 지금 보는 것처럼 백 퍼센트 full open, 그리고 영일 때는 이 압력이 영이다. 이 압력이 영일 때는 full close. 만약 오십 퍼센트다. 그러면 압력은 일 점 이입니다. 일 점 이. 오늘 이렇게 저희 boiler water level 아이피 컨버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Small open. Full open, full open, full open, full open, full open. 오케이? 투 킬로그램. Almost two point three. Maximum below. 이런 식으로 지금 토출 측 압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보일러 궤도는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십오 퍼센트, 압력은 영 점 육, 점점 점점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보일러 수위 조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.